예, 공정거래위원장님.
네.
예, 온라인의 다크패턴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비자원에서 온라인 다크패턴 실태조사를 21년도, 23년도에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3년 7월, 작년 7월 31일 날 다크패턴 자율관리 가이드라인 발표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4개 범주에 19개 유형으로 구분해서 발표했죠.
네.
여기 보면 이제 거짓 할인하고 숨겨진 정보 유형을 한번 설명드릴 건데, 다음에 거짓 할인을 보면은 1+1 할인 광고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26,820원인데 한 개는 9,410원. 그래서 할인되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는 할인이 안 되는 거짓 할인. 두 번째 이제 숨겨진 정보는 오사카 스튜디오 입장권인데 49,800원에서 싸다 하고 들어가 보면 결제할 때 보면은 이건 아동 기준이고 성인용은 76,500원이다. 이렇게 숨겨진 정보를 이용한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크패턴 행위 규율하는 전자상거래법 개정안이 올해 1월 25일 날 통과됐잖아요.
네.
예, 기존의 7개 유형에 더해서 6개 유형 이번에 입법에 반영이 됐잖아요.
네.
그리고 내년 2월에 시행 예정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 7월 18일 날 시행령 만들었잖아요.
네.
예, 공표하고 영업정지 처분 및 과태료 부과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4월 1일 날 공정거래의 날 때도 다크패턴 등 디지털 환경에서 소비자 피해 점검 지속하겠다고 말씀하신 바 있고,
네. 예.
오늘 소비자원 원장님도 오늘 우리 인사 말씀에서도 다크패턴 등 사업자의 소비자 기만 행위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어제도 해보니까 다크패턴 이미 다 이렇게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해보니까 여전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공정위가 다크패턴 처리 결과 건수 보니까 5년 동안에 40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소비자원도 피해 구제 건수 보니까 5년 동안에 29건이. 그래서 왜 이렇게 적은가 봤더니 소비자원 콜센터 답변은 다크패턴 코드가 없어서 집계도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위도 다크패턴 모니터링 관련한 전담 인력도 예산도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요.
그래서 보니까 소비자원에 전담 인력 딱 한 명 있고요. 예산은 고작 180만 원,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규제안도 만들고 그러셨으니까 자율관리 가이드라인 발표했으니까 이게 이제 교육 좀 홍보 강화하시고 그다음에 모니터링 관련한 전담 인력도 좀 확보해서 그래서 볼 필요가 있고 필요하다면 다크패턴 모니터링 프로그램도 한번 개발해서 해볼 필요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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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가이드라인 발표했고 법도 통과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크 패턴이 좀 어느 정도 사라질 때까지는 예, 조금 더 강화해서 예산을 좀 쓰더라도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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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예. 내년에 좀, 뭐, 내년 1월부터 법 개정 이제 시행이 되는데요.
예, 예,
내년에 조사를 통해서 좀 성과를 내보겠습니다.
그래요.